예, 안녕하십니까. 예, 황규철 작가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과 나쁜짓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파멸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요, 이런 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많이 보는데요. 이 유독 사람이 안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이 선한 사람도 있지만은 이 악하게 행동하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성 자체가 이제 글러먹은 거죠. 예. 글러먹은 정도가 아니고 남한테 피해를 시켜가지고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요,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풍비박산 난다, 박살이 나버린다, 파멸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도요, 인생이 잘 풀려요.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품위를 즐기고 남들한테 피눈물 나게 할지언정 돈도 많이 벌고 사회적 명성도 얻고 사실 그러거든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게 옵니다. 예, 그게 와요. 그분이 오세요. 이 파멸이란 분이 오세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이치가 그렇거든요. 자기 한 치 앞도 모르잖아요. 1초, 2초 뒤에 그 일도 모르잖아요. 예, 그게 인생인데, 그러다가 자기가 평생 그래도 잘 먹고 잘 살 거라고, 에이 뭐 신이 어디 있어, 에이 뭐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러다가 이제 그게 잘못돼 가지고 이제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직업, 특히 직업이 중요한데요. 직업 중에서 안 좋은 직업 있잖아요. 예, 그런 거는 피해야 됩니다. 사기를 친다거나, 그러니까 금융 사기 요즘 쳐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 피해자 가족이 잘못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그런 있잖아요. 술을 포함해 가지고 이 사람의 정신을 혼미케 하는 직업은요, 사실 그렇게 좋은 직업은 아닙니다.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물론 약주라는 게 이렇게 조금 말 그대로 약주잖아요. 약주 먹어가지고 이제 몸에 이렇게 이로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너무 과하거나 이제 그러면은 안 좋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술을 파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 술을 팔아가지고 사람 정신을 혼미케 시켜가지고 막 더 비싸게 막 덤탱이를 씌우거나 막 이렇게 안 좋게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그런 직업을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서 생활하는 사람들, 예, 나중에 결국 이 돈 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버는 것 같아도요, 이 바람 한 폐 등불이에요. 이렇게 후 날아갑니다. 진짜 후, 진짜 그렇게 날아가요. 그런 것도 있고, 뭐 사이비 종교라든가 이 양심에 기대어서 꺼림직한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예, 뭐 도박이라든가 그렇잖아요. 잘못된 도박, 그런 도박, 그리고 이제 뭐 고리대금업이라든가, 도박이나 뭐 대금업 같은 경우에는 뭐 그래도 정부에서 인가를 하고 합법적으로 하면은 뭐 그런 거는 뭐 상관이 없는데, 뭐 사설 도박이라든가 뭐 고리대금업 기타 등등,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과연 이런 게 옳은 직업인가? 그러니까 양심에 이제 꺼리낌이 있거나 그러면은 안 좋은 거예요. 참고로 이 범죄에서 번 돈, 예, 뭐 술 팔아 가지고 뭐 이렇게 막 그리고 이제 범죄가 해서 번 돈은 하나님께서도 받질 않습니다. 예. 그 양심에 이제 꺼림직해, 자기가 딱 봐도 이제 이건 꺼림직하다, 이거는 뭐 사기쳐서 벌었다, 이제 그런 거는요, 아무리 돈을 많이 갖다 줘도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이렇게 받질 않습니다. 그거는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고 이제 돈도 많이 벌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뭐 저도 포함되는 거지만은 저도 돈 좋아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최고죠. <laughs> 돈 최고입니다. 돈 있으면은 부부싸움도 적게 해요. 예. 돈 없으면요, 부부싸움 많이 하고요. 돈이 많으면은 부부싸움을 적게 합니다. 예. 거의 대부분이 열의 아홉은요, 이 돈 때문에 싸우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한 번 정도는요, <laughs> 그냥 심심해서 무료해서 싸우는 것 같아요. <laughs> 농담인데요. 일단 그 정도로 이 돈 때문에 부부싸움 많이 합니다. 이 돈이, 그만큼 돈이 중요해요. 그렇지만은 범죄를 통해서 번 돈, 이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고서 번 돈, 그런 거는 언젠가는 탈이 난다. 그런 거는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가다가요, 이 임계점이 있어요. 예, 물, 이 99도에서 100도 되면은 100도씨, 섭씨 100도씨에서 끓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그전까지는 이게 표면적으로 이게 안 나타나요. 그러다가 100도가 딱 되면 이제 그때 이제 수증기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이 막 악하게 살고, 뭐 악하게 살아도 지금 자체는 뭐 돈도 많고 행복하고 막 그런 것 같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어느 자기도 모르는 어느 날 갑자기 예고 없이 자식한테 문제가 생기거나 뭐 가족한테 문제가 생기거나 자기한테 문제가 생기거나 막 그러면서 집안이 막 풍비박산이 나는 거예요. 완전히 그냥 콩가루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요, 대가 끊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나 나쁜짓을 했으면요, 멸절이 돼요. 그 대가 그냥 딱 끊기는 거예요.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참 무섭죠. 예, 그렇기 때문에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멸절이 되지 않기 위해서, 대가 끊기지 않기 위해서 뭐 자기 이렇게 집안 가족 앞으로 해가지고 뭐 절을 짓는다던가 뭐 사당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대가 끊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해서 뭐 효과가 있는 경우도 제가 사례는 봤어요. 예. 그렇지만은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자기 직업으로서 범죄를 저지른다거나 뭐 양심에 꺼려지는 그런 일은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직업 중에서 제가 좀 최고로 치는 직업은 이제 공직자입니다. 공직자. 공직자는요, 자기가 그 공직자에 있으면서 이 제도 개선을 통해 가지고 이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세제 개편을 해 가지고 뭐 탕감을 해준다는, 그 세금을 탕감해 준다든가, 그쵸? 뭐 정치인도 포함이 되죠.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이 한 가지를 고치면서 뭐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그걸 혜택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그런 직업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뭐 과학자라든가 뭐 의사, 뭐 교사들 마찬가지죠. 이 자기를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을 교화시켜 가지고 참된 사람을 만드는 그런 직업 좋잖아요. 의사 또 생명을 살리고, 물론 이 비리 공무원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뭐 의사 중에서도 이제 뭐 돌팔이 의사가 되면 안 되겠죠. 괜히 잘못했다가 이 사람이 또 환자가 또 잘못되는 그런, 그리고 이제 교사인데 이렇게 막 촌지나 받아먹고 좀 이렇게 안 좋게 하고 막 그런 교사가 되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이 더 뭐 가중처벌이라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이 자기 가지고 있는 직업을 잘 활용하면은 축복도 받고 잘 되는데, 그게 아닐 경우에는 완전히 그냥 이것도 잘못됩니다. 그래서 좋은 직업을 선택을 했었어도 그 직업을 자기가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그것도 상당히 어떠한 마음가짐을 갖고서 생활을 하느냐, 이제 그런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이제 주변에 보면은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뭐 영어로 얘기하면 suddenly죠. suddenly, 이제 뭐 그런 건데, suddenly, 갑자기 자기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럴 때 이제 그게 딱 나타납니다. 그냥 탕 치는 거예요. 예.
그때까지는 몰라요. 1초 뒤에까지는 모르는데, 그러다가 이제 임계점이 딱 되면요, 그때 이제 팍 폭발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뭐 나쁜짓 해도 뭐 잘 사는 것 같다, 뭐 품이 있고, 아니 돈이면 최고지, 뭐 남 뭐 등쳐먹고 살아도 뭐 상관이 없지 않나, 잠깐 뭐 저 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뭐 저기 하지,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거는 오산입니다. 그거는요, 뭐 법의 심판으로 해가지고 뭐 유능한 뭐 이렇게 변호사 써가지고 뭐 그런 이렇게 해가지고 뭐 법을 교묘하게 이용해가지고 나쁜 짓을 저질렀을 때라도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감형을 받고 이렇게 하고서 뭐 아예 얼마 정도 뭐 이렇게 저기 내가 위험을 감수하고 그렇게 지나온 다음에 밖에 나가서 잘 먹고 잘 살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지만요. 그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거는요, 이게 자기 자신한테만 끝날 수도 있고, 이게 자식한테도 갈 수도 있고, 가족들한테도 갈 수 있고요. 심지어는 그 자손들한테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근데 그런 부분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식들 중에서 유독 안 풀리는 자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그 조상을 <laughs> 의심해 봐야 됩니다. 그 가족들에서 누군가 뭔가 이게 나쁜 짓을 짓고 뭔가 이렇게 악행을 행하고 뭔가 사회적 지탄받을 그런 행동을 한 게 있나, 그런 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자기한테도 영향을 가거든요. 만약에 그게 자기한테도 오면은 자기 자신은 참회를 많이 해야 됩니다. 좋은 일을 많이 해야 되고 착하게 살려고 해야 되고, 그래야지 그게 조금씩 조금씩 소멸이 돼요. 그게 힘듭니다, 진짜로요. 예. 그런 부분 좀 꼭 참고하시고요. 예. 좀 착하게 사시고 그 올바른 직장, 직업관을 가지고서 이렇게 베푸면서 사십시오. 그러면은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나쁜짓 하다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게 파멸에 이릅니다. 제가 <laughs> 많이 봤어요, 진짜로. 참, 저 사람은 진짜 저렇게 악독하게 사는데 재산도 많이 모으고 뭐 잘 되고 한편으로는 참 부럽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어느 날 갑자기 자기도 모르는 상황에서 화가 딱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람이 죄 짓고 살면 안 되는구나, 그런 거를 제가 여러 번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에서도, 지금 상황에서도 뭐 법을 교묘히 이용해 가지고 이제 일단은 한번 크게 한번 치고서 사고 한번 치고서 자기가 그게 잘못된 걸 알지만은 그냥 어느 정도 자기가 책임을 감수하고서 이제 그러고서 이제 밖에 나와가지고 이제 다시 뭐 떵떵거리면 잘 살면 되지, 이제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데요. 그거는 오산이에요. 예, 남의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고 잘못되게 하고 그러면 분명히 자기 자신 혹은 가족, 주변 사람, 아니면 그런 뭐 친인척들, 아니면 자기 자손들 이렇게 해가지고 분명히 문제가 생깁니다. 예, 그런 부분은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되게 단순하면서도 삶에서 살아가는데 마음가짐이 중요한 겁니다. 예. 뭐 재미없는 <laughs> 영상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는데요. 항상 선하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그러면 복이 옵니다. 하늘에서 복을 내려줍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하늘에서도 보호를 해줘요. 예, 그거는 맞습니다. 항상 이런 유교에서 말하는 뭐 측은지심, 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사시면 좋습니다. 예, 장시간 시청 감사합니다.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